공육공 특수부대 시즌 투 디스크 가져와 편. 아, 오늘 붕대 푸는 날인데 정말 병원에 안 올 거야? 가, 가고 있어. 뭐가 그리 신나서 난리야. 남은 기분 더러운데 진짜. 아, 그만 좀 하자 여보. 당신 훈련 때문에 얼굴도 못 보니까 겸사겸사 수술을 핑계로 보게 되는데 좀 웃으면서 올 수 없어? 아이고 그러세요. 근데 어쩌죠. 저는 훈련이 하도 빡세서 웃음이 잘 안 나오네요. 님이 스마일 참 힘드네요 진짜 님이. 정상 오셨습니까? 그래 왔다 어쩔래. 내 마누라 어딨어? 이미 오셔서 기다리십니다. 어머 너무 만족스러워요. 뭐야 또 딴 놈한테 벌써 가슴 보여주고 있는 거야? 님이 씨, 또 동네방네 다 보여주고 있는 거야 진짜. 쾅! 그만 좀 합시다. 아무리 의사 선생님이라지만 남의 마누라 가슴을 마치 궁핍한 자취생이 통장잔고 확인하듯이 너무 자주 들춰보시는 거 아닙니까 진짜 이거. 어? 여보 어때 크지? 내 마누라 대하도 눈길도 안 좋네. 우와 크, 크, 크다. 이거, 이거 꽃 받으시고요. 어, 이야 대단한데 이거. 그치 그치. 당신 말고 한 사람 더 만져도 남을 정도로 컸어. 어? 괜찮아? 어? 자기야 완전 딴 사람 같아. 어, 이, 잡지에 나오는 그 섹시한 모델 그 저리 가라. 어, 이, 커져서 고마워. 아이고 연늑대 언제나 안 된다고 난리치더니만 고맙다는 말은 쌤한테 해. 어서 빨리. 유중이 아니 닥터유 고맙네. 자네 아리스트야 아리스트. 아이고 자 덥석. 아 네네네. 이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신의 손을 치녔구만. 아 부모님이 대견하시지. 어 그래. 대, 정신이 제대로 바뀌신 분이라면 대견하셔야지. 아 그래. 상관이 손잡아줬는데 관등성명 안 하는 건 용서하겠네. <laughs> 아, 야. 아 그리고 가슴 수술 전후 사진은 기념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. 뭐? 가슴 사진? 이거 디카로 찍어놔. 네, 왜요? 이 자식아 어느 사이트에 올리려고 디카로 찍었어? 네? 하드디스크 당장 꺼내와 빨리 이 새끼야. 원스타 당신도 하드디스크 꺼내와 당장! 뭐라고 이 자식이. 아, 제발 그만 좀 해. 군인 가슴이라 뭐 메리트가 있어 보였나? 어, 비열한 놈들아 빨리 하드 가져와 이 새끼들아 빨리. 우울증인가? 대위 체리야 차려. 차렷하지 못해? 못해. 어디 감히 남편한테 차렷하라 말라야. 야 니들 빨리 하드 안 가져와? 뒤질래? 유중이 당장 헌병대 천하 돌려. 그리고 저 인간 마누라 실리콘 당장 빼버려. 와와와와와. 공육공 특수부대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